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하는 집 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광명 너부대 국민임대주택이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를 냈는데요. 그 내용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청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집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청약 접수는 인터넷 및 모바일로 진행하며 장애인 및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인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에 한해서 현장 접수를 진행합니다. 다음은 모집 일정 알아볼 텐데요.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 순위에 따라 날짜가 다 다르니 꼼꼼하게 보세요. 먼저 우선 공급입니다. 온라인과 현장 접수일은 삼월 이일과 삼일이고요. 일반 공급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 중에 일 순위는 삼월 사일이 신청 접수일이고요. 이 순위와 삼 순위의 경우 삼월 칠일이 신청 접수일입니다. 그리고 월평균 소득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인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의 경우 온라인과 현장 접수일이 삼월 팔일입니다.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 모든 대상자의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삼월 십오일이고 서류 제출 기간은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당첨자 발표일은 유월 이십삼일이고요. 계약일은 칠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입니다. 다음은 보증금 및 월세 볼게요. 먼저 이십육 에이 타입이고요. 실내 전용 평수는 약 여덟 평 생각하시면 되세요. 보증금을 최대한 많이 내시면 이천삼백오십삼만 원까지 가능하고 이때 월세는 십만 천 원이 나오게 되고요. 형편이 녹록치 않으셔서 비용이 모자르신 분들은 보증금을 최대한 적게 내면 사백오십삼만 원까지 가능하고 이때 월세는 십칠만 구천 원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삼십칠 에이 타입이고요. 실내 전용 평형은 약 열한 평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증금을 최대한 많이 내시면 삼천사백십만 원까지 가능하고 이때 월세는 십육만 이천 원, 보증금이 모자르셔서 최소한 적게 내면 칠백십만 원까지 가능하시고요. 이때 월세는 약 이십오만 구천 원이 나오게 됩니다. 신청 자격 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십이월 삼십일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다음과 같은 소득과 자산 보유 기준을 맞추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라고 하면 쉽게 말씀드리면 등본을 떼셨을 적에 여기에 나와 계신 모든 분들이 집이 있으시면 안됩니다. 헷갈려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같은 등본상에 있는 형제와 자매는 집이 있으셔도 동거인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청약하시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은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입니다. 칠십 퍼센트 이하까지 뽑는다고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 오십 퍼센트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네요. 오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은 일 인 이백구만 사천 원, 이 인 이백칠십삼만 칠천 원, 삼 인 삼백십이만 원 이하셔야 하고요. 월 평균 소득액은 모두 세전금액입니다. 총 자산 가액은 이억 구천이백만 원 이하셔야 하고요. 자동차 가격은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순위인데요. 일 순위의 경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광명시에 거주하시는 분, 이 순위는 경기도 부천시, 시흥시, 안양시 및 서울 구로구, 금천구에 거주하시는 분이 해당합니다. 모든 기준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이 기준이 되고요. 발급받으시는 서류도 모두 십이월 삼십일 이후에 발급받으신 서류만 사용이 가능하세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입주자 선정을 하는데요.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 순위, 미성년 자녀 세 명 이상인 분 중에 자녀가 많은 순, 배점 합산 순으로 진행합니다. 배점도 같을 경우에는 추첨으로 진행을 하네요. 다음은 우선 공급에 해당하시는 분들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분, 노부모 부양자분, 장애인분, 파도 근로자분, 장기 복무 제대군인, 중소기업 근로자, 북한 이탈주민, 지원대상 한부모 가족, 비정규직 근로자 등이 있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네이버 카페를 올려놨습니다. 가입하셔서 꼼꼼하게 체크해보세요. 우선 공급 경쟁 시 입주자 선정 기준입니다. 일반 우선 공급의 경우 가구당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점수 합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장애인분 우선 공급의 경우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 장애 정도가 심하신 분, 점수 합산 순으로 진행합니다. 신혼부부, 자녀가 만 육 세 이하인 한부모 우선 공급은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 순위, 점수 합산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네요. 이번 모집하는 광명 국민임대는 칠 호선 천왕역과 광명사거리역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실제 조감도의 모습입니다. 이십육 에이 타입의 평면도고요. 세로 길이가 구 미터 이십, 가로 길이가 사 미터 이십 정도 됩니다. 다음은 삼십칠 에이 타입이고요. 세로 길이가 약 구 미터, 가로 길이가 오 미터 십 정도 됩니다. 이상으로 광명 국민임대 알아봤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